사랑의 하나님, 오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고3 아이들이 수능 시험을 치릅니다. 인생의 큰 벽이고 힘겨운 자기 검증의 시간입니다. 오늘 앉게 되는 책상 앞에서 두려움과 막막함에 떨지 않게 하시고 그 자리에 찾아가 주셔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용기와 담대함으로 시험을 마주할 수 있게 하옵소서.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에 떨기보다 하나님 안에서 부르심을 찾고 자신을 준비하는 시간임을 믿음과 확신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. 결과와 점수에 판단받기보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준비하신 아름다운 인생을 잘 찾아갈 수 있는 실력이 준비되길 소망합니다. 그렇게 탁월하게 시험 잘 치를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아이들에게 지혜와 능력 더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 더욱 긴장하며 매 시간 시간 애타게 기도하고 있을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우리 부모님들에게 오히려 평안함을 주시고 위로함을 주옵소서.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들을 위해 긴 시간 간절한 사랑으로 기도했음을 돌아보셔서 아이들이 무사히 시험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더 넘치는 기쁨과 감사와 사랑이 흐르게 하옵소서. 사랑의 하나님, 오늘의 시험이 후회와 낙심과 좌절을 가져오기보다 금보다 더 귀한 인생으로 제련되는 시간이 되게 하셔서 시험을 마치고 오는 때 더욱 단단하고 반짝이는 우리의 아이들을 만나도록 주여 큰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인생과 시간의 주권자 되셔서 놀라운 인생의 아름다움으로 가득 채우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